안녕하세요. 알뜰살뜰 리치언니입니다. 오늘 빗썸에서 새로운 이벤트가 열렸는데요. 코인 대여를 처음 이용한 회원 모두한테 5000포인트를 지급한다고 해요. 이벤트 기간은 9월 10일부터 10월 10일까지 딱 한 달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이 기간 동안에 코인 대여 서비스 처음 이용하시는 모든 분들께 5000 빗썸 포인트가 지급됩니다. 거래 금액이 크든 작든 상관없이 처음 이용만 하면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참여 방법도 정말 간단한데요. 딱 두 단계만 기억하세요. 이벤트 참여하기 버튼 클릭한다. 코인 대여 신청한다. 처음 이용이 기준이기 때문에 아직 코인 대여 서비스 이용해보지 않으셨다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화면 보면서 같이 참여를 해볼게요. 먼저 참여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이벤트 페이지에 코인 대여 바로가기 보이실 거예요. 눌러주시고요. 대여하기 누르면 퀴즈가 시작돼요. 퀴즈 이제 천천히 풀어주시면 되는데 틀려도 다시 풀 수 있으니까 알려드리는 정답대로 이제 이렇게 천천히 풀어주시면 돼요. 제가 정답은 미리 다 체크를 해서 이렇게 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요거대로 이제 6문제를 풀고 나면 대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대여를 할 때 최소 금액이 10만 원인 것 같아요. 예수금에도 10만 원 이상 있어야지 대여가 가능한 것 같고, 최소 수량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대여를 해주시면 돼요. 약간의 이제 다 동의를 해주시고 대여 신청 중이고요. 이제 대여가 완료가 됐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상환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 신청 시 빌린 수량의 0.05%가 상환 수량으로 추가가 되기 때문에 수수료만큼 매수를 더 해주셔야 해요. 만약에 비트코인을 10만원가량 대여를 하셨다. 그러면 6,000원 정도만 비트코인을 매수를 해서 수수료로 내고 나머지 금액은 다시 매도를 하셔도 돼요. 여기서 6,000원 정도 매수를 하는 이유는 빗썸 최소 거래 금액이 5,000원이라서 조금 넉넉하게 매수를 하는 거고요. 나중에 수수료 내고 나머지를 매도를 해도 한 45원? 요 정도만 빠지더라고요. 비트코인 10만원 이상 대여하고 수수료 낼 거 6,000원 정도 매수를 하셨으면 이제 상환을 할 건데요. 앱 하단에 혜택 서비스, 코인대여 렌딩 플러스 차례대로 눌러주시고 중도 상환 눌러서 상환을 해주시면 완료예요. 5,000원은 신청한 다음 주 수요일에 지급된다고 하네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